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경험해보지 않은 것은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일수록 더 그래요. 예를 들어서 난로 위에 뜨거운 주전자에서 물이 끓고 있잖아요. 아이들은 그걸 궁금해서 자꾸 만지려고 해요. 그 부모가 만지면 안 된다, 그거 뜨겁다, 그래도 만지려고 해요. 그때 어떻게 가르치냐면 살짝 손을 대게 만듭니다. 그럼 아이가 뜨거워가지고 직업을 하지요. 그 다음부터는 만지라고 해도 안 만져요. 왜냐하면 뜨거움을 경험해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가 경험해 보지 않은 일들을 믿으려 하지 않아요. 우리가 아무리 주님의 부활을 얘기하고 주님의 심판을 이야기해도 사람들은 믿지 않습니다. 하느님 나라를 이야기해도 사람들은 믿지 않습니다. 그러고는 나중에 자기가 경험을 해보고서야 아, 그때 하나님이 계시구나, 천국이 있구나, 이걸 믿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미련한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경험해 보지 않고 믿는 신앙, 그죠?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내가 깨닫고 믿는 신앙, 이것이 축복받은 신앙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공현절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래서 변화산상 주일이라고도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사순절이 이번 주일날 3월 5일부터 수요일부터 제2수요일부터 시작됩니다. 이 시기에 전 세계의 그리스도인들은 골고다의 십자가를 향해 순례의 여정에 동참하게 됩니다. 이런 고난을 향한 순례의 여정 앞에서 변화산상 주일이 있다는 것은 깊은 영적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르코복음 9장 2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따로 데리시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다 이래요. 며칠 후에요? 엿새 후에. 엿새 후에. 그리고 여기서 엿새 후에 이 말씀을 먼저 알아야 오늘 본문을 정확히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연결되는 거니까. 그러면 엿새 전에, 6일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마르코복음 8장으로 이렇게 한 장만 넘기시면 어떤 일이 있느냐면, 6일 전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라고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이젠 제자들에게 그러면 사람들의 얘기 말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때 베드로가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이건 대단한 고백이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제 처음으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고백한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무 기뻐가지고 아, 내가 이제 잘 가르쳤구나. 너무 기쁘잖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이제 수난에 대해서 첫 번째로 이야기를 하세요. 수난에 대해서. 마르코복음 8장 31절 보시면 그때에 비로소 예수께서는 사람의 아들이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원로들과 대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버림을 받아 그들의 손에 죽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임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다. 이래요. 그러니까 베드로의 고백 이후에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수난을 얘기하는 거야. 그런데 있잖아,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버림을 받고 죽을 거야. 십자가에서. 그러나 그것을 끝이 아니라 죽었다가 3일 만에 내가 다시 부활할 거야. 이걸 이야기를 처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은 사람이 죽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다는 말씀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걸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아직 부활이라는 걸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럴 거 아니에요. 사실 어떻게 죽은 사람이 죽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는 일이 벌어지겠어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제자들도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부활이라는 건지 뭔지 도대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시려고 하실 때 그 길을 가시면 안 됩니다 하고 막아서잖아요. 막아서는 겁니다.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입장에서 보면 지금 답답한 거예요. 왜냐하면 얼마 있으면 자기가 이제 십자가에 죽어야 되는데 제자들은 아직까지 부활이 뭔지 영원한 생명인지 이걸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답답해가지고 오늘 제자들을 데리고 변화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부활을 경험하게 하시고자 하는 것이 오늘 복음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이 뭔지 전체적으로는 모르지만 맛배기라도 좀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영화 전체 보기 전에 뭐가 있어? 예고편 같이 부활이라는 건 이런 거야 하고 맛배기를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변화산에서 기도하실 때 주님의 모습이 변화되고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어떻게 변하죠? 3절 보니까 예수님의 얼굴 모습이 변하기 시작했고요. 예수님이 입은 옷이 새하얗고 눈부시게 빛이 났어요. 근데 왜 예수님의 옷도 이렇게 새하얗고 눈부시게 빛이 났을까? 요한묵시록에 보면 흰옷은 순교자가 입는 옷입니다. 순교자가 이렇게 흰옷 입잖아요. 순교하려고. 어? 순교자가 입는 옷이 흰옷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옷이 새하얗게 빛났다는 말씀은 십자가의 순교를 미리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적 의미일 겁니다, 이게. 그리고 엘리야와 모세가 갑자기 나타나더니 예수님과 대화하는 모습이 제자들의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그죠? 갑자기 구약시대에 죽었던 사람들, 모세와 엘리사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합니다. 근데 왜 하필이면 엘리야와 모세냐? 구약을 이루는 두 책은 율법서와 예언서입니다. 그죠? 그러므로 모세는 율법서를, 엘리야는 예언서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의 그 모세와 율법서의 대표적으로 상징하는 두 사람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이제 말씀을 나누셨다는 사실은 성경의 가장 중요한 두 대표자와 말씀을 나누셨다는 것이죠. 더더욱 중요한 것은 8절에 보면 모세와 엘리사가 또 갑자기 사라져요. 예수님하고 대화하다가 사라져요. 그리고 오직 예수님만 남습니다. 이것은 율법과 예언이 사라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남을 것이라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사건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구약의 최고의 인물인 모세나 엘리야보다 훨씬 더 뛰어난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예요. 예수님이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대화하는 것을 본 베드로는 이상한 말을 합니다. 오늘 5절 말씀 한번 볼게요. 5절. 시작. 그때 베드로가 나서서 선생님, 저희가 여기서 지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기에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선생님을 모시고 하나는 모세를, 하나는 엘리야를 모셨으면 합니다 하고 예수께 말하였다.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세와 엘리야와 동급으로 보는 것 같아. 그죠? 동급으로 봐요. 그러니까 초막 셋을 지어서 여기서 같이 모시면 어떻겠습니까? 이러죠. 만약에 모세와 엘리야는 선지자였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저는 이렇게 얘기 안 할 것 같아. 어떻게 얘기해요? 예수님은 30평 아파트를 짓고 모세와 엘리야는 20평대로 짓고, 이래야 정답 아니야. 이래야 급이 다른 거잖아요. 그죠? 예수님은 궁궐을 지어드리고 나머지는 그냥 초막 하나씩 지어드리죠. 그리고 여기서 삽시다. 이래야 정답인데 초막 셋을 지어서 똑같이 여기서 살자는 거 보니까 이때까지만 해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냥 선지자 중에 하나일 것이다. 요 정도로 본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가 무슨 의도로 산 위에 초막을 짓자고 했을까요? 왜 여기다 초막을 짓자고 할까요? 그의 말에는 산 위에 머물고 싶다는 뜻이 담겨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러니까 특별한 경험을 한 베드로는 고달프고 힘든 세상을 떠나서 그 황홀한 경지에 머물고 싶다는 거예요. 다시 세상에 내려가 봤다 또 내일 출근해야지. 에? 세바스찬 그지? 내일 출근해야지. 모레 또 출근해야지. 회사 가면 또 저 선임들한테 군소리 듣지. 뭐 먹고 살려면 일해야지. 아우, 너무 힘든 거예요, 세상이. 근데 여기 지금 이 황홀경에 빠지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려가기 싫은 거야. 그냥 여기서 살고 싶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주위에 보면 산 밑에 현실 세계에서 벗어나 산 위에 머무르고 싶어 했던 베드로처럼 현실을 도피해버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요, 어느 분은 피정을 가서 은혜를 받았어요. 한 일주일 정도 피정 가서요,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면 그 은혜 받은 거 가지고 1년 내내 그렇게 살아나가야 되잖아. 그죠? 그 은혜 받은 걸 가지고 세상에서 자기의 직장에서 아니면 학교에서 가정에서 그대로 살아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피정을 가는 거거든. 근데 피정 가서 일주일 동안 은혜 받은 게 너무 크니까요. 이 양반은요, 허구한 날 피정 가 있어. 허구한 날. 신부님들 중에서도 이런 분 많아요. 한 달에 한 번씩 피정 들어가. 그러니까 꼭 무슨 약 먹는 것 같아. 에? 마약 맞는 거 뭐 이런 건가? 그 세상과는 약간 동떨어진 생활을 하고 내내 피정만 다녀요. 여러분, 이게 정상 아니잖아요. 기도원에 가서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은혜 받은 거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야지, 예수님처럼. 근데 허구한 날 기도원만 쫓아다녀. 일은 안 하고 회사도 때려치고 일도 안 하고 기도원만 찾아다닙니다. 그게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으로 착각해요. 그 신앙생활 잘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산 위에 초막을 지려고 온 게 아니잖아요. 산 위에다 초막 짓고 편히 살려고 조용히 쉬려고 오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 세상을 하느님 나라로 바꾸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하느님 나라로 바꾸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근데 베드로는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서 그냥 계속 삽시다. 제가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 순간에 7절 보시면 바로 그때에 구름이 일며 그들을 덮더니 구름 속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잘 들어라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이래요. 자, 구름이 덮이고 이내 모세와 엘리야가 사라집니다. 그죠? 어떻게 사라졌는지 몰라. 사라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신비한 광경도 사라졌어요. 이제 끝난 거예요. 그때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뭐라고요? 이는 내 사랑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잘 들어라. 그러니까 지금 누구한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거예요? 누구에게? 제자들에게 들린 거잖아요. 너희는 그의 말, 그의 말이 누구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우리 기독교는요, 체험의 종교예요. 체험의 종교입니다. 우리는 할 수 있으면 많은 체험을 하는 게 좋아요. 신앙생활 할 때 예수님도 만나고 꿈속에서도 천국도 갔다 오고 또 내가 어디 아팠을 때 치유도 받아보고 기도의 응답도 받아보고 뭐 이런 많은 경험을 하면 할수록 믿음이 더 좋죠. 이론적으로만 믿는 것과 체험을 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머리로 믿는 것과 내가 만져보고 믿는 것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체험에만 매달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체험은 수단에 불과한 거예요. 수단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세를 만나는 것도 중요하고 엘리야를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주의 음성을 듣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모세도 사라지고요, 엘리야도 사라져요. 이건 영원히 우리와 같이 있을 수 있는 건 아니야. 모세도 사라져, 엘리야도 사라져. 오직 예수님만 남아요. 예수님만 남았잖아요.
신비한 광경은 계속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신비한 광경이 뭐야 수십 년 동안 이어지는 저희가 어디 있어. 예수 처음 믿고는요, 예수 처음 믿을 때 신비한 경험들을 많이 해요. 저도 그래요. 저는 정말 신비한 경험을 많이 했어. 천국도 보고 별거 다 해봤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그게 없어져. 신비한 경험은 어느 순간에 끝납니다. 어느 순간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말아요. 이걸 아셔야 돼요. 그 신비한 광경만 쫓아다니면 안 된다니까, 신앙생활 할 때. 언젠가는 모세도 엘리야도 사라져요. 이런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남는 것은 뭐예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말씀만 남는 거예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말씀만 남아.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매일 주님의 말씀을 읽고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안 되면 신앙생활이 성장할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만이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내 믿음이 10년을 믿어도 똑같아. 자라질 않아. 내가 봐도. 어? 아니, 내가 봐도 한 20년 교회 다녔는데 신앙 성장이 안 돼. 에스더는 1년 만에 신앙 성장이 어느 정도 성장했다고 생각하세요? 본인이. 자기는 알아. 안 되니까. 근데 작년이나 올해나 똑같아. 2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아. 왜? 왜 그럴까요? 이유는 하나예요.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 왜냐하면 믿음이라는 거는요, 말씀을 통해서 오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은 다른 걸 통해서 오는 거야. 말씀을 통해서 와. 그러니까 로마서 10장 17절에 보면 그러므로 들어야 믿을 수 있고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이 있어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건 뭘로 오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써 믿음이 온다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말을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듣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요. 잘 듣는 게 중요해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도 내가 하나님한테 많은 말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더 중요해요. 예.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들에게 우리가 말을 많이 하고 성경 이야기를 많이 해줘야 그 사람이 전도를 받아들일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 사람이 지금 무엇을 원하는지, 지금 무엇을 힘들어하는지 잘 들어야 돼. 그래, 들어야 적절한 대답을 해줄 수 있지. 듣지 않고 자기 얘기만 하니까 전도도 안 되는 거야. 아우, 예수 믿는 사람 말만 많아. 난 저 인간 안 만나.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들어주면 그 사람의 아픔을 얘기한다니까.
여러분, 아무리 맛있는 떡이 있으면 뭐예요? 그 맛있는 떡을 물에 빠진 사람에게 그 떡을 줘봐. 그게 감사하다고 해? 아무 필요가 없는 거지. 그죠? 배고픈 사람에게는 먹을 것을 줘야 하고요. 목마른 사람에게는 마실 물을 줘야 하고요. 물에 빠진 사람에게는 밧줄을 던져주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해야 돼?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야 이 문제를 알 수 있는 거지. 아, 이 사람이 이거 필요하구나. 그들의 필요를 위해서 우리는 많이 들어야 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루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똑같아요. 뭐래요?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 위에서 우리가 갖는 게 뭐야? 기도 시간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거예요. 내 개인적 기도 시간을 가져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것이지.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게 뭐예요? 성경 통독을 통해서. 여러분은 성경을 읽으면서 그 성경은 여러분에게 또 말씀해 주시거든요. 또 뭐야? 오늘 주일 설교. 이 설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잖아요. 이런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왜 이 말씀을 들어야 되냐면 말씀은 우리의 발에 등불이고 우리의 길에 빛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쓰러지지 않고 어두운 인생길을 잘 걸어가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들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앞에 모세와 엘리야는 사라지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이 중요해요. 9절. 9절 한번 보세요. 같이 볼게요. 시작. 산에서 내려오시면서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이 죽었다 다시 살아날 때까지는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하고 단단히 당부하셨다. 자, 지금 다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시는 거야. 8장에서 얘기했을 때는 이 사람들이 깨닫지 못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어? 모세, 엘리야, 이 죽었던 사람들이 아직도 뭐하고 있네? 살아있네. 아직 내 눈 앞에 이 사람들이 살아있네. 아, 이게 영원한 생명이구나. 이게 부활이구나. 조금이라도 맛배기를 알 수 있잖아요. 그죠? 그 예수님께서 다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이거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왜냐면 여러분 이런 거 보면 말하고 싶어 죽겠죠. 안 그래요? <laughs> 내가 변화산에 올라가서 와, 빛이 있잖아. 예수님한테 비치는데 빛이 어마어마하대. 어? 너 모세, 나는 이 성경 보면서 궁금했던 게 딱 하나야. 뭐냐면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모세와 엘리야를 봤잖아. 어, 모세네? 엘리야네? 이걸 알아봤잖아요. 어떻게 알아봤지? 여러분 이런 궁금증 안 생겨요?
어? 알리나 이런 궁금증 없어? 아니, 어떻게 알아봤을까? 사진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지금 저는 핸드폰에 뭐 사진 찍어서 갖고 다니는 것도 아닐 거 아니야. 모세가 어떻게 생겼는지 엘리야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 방법이 없잖아요. 근데 그냥 딱 알아본 거야. 그러니까 신기하죠. 근데 뭐 그건 쓸데없는 소리고 어쨌든 그런 신비한 광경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왜 그랬을까? 말을 해도요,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리 얘기해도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해. 자기가 경험하지 않은 거는. 또 하나는요, 이런 얘기를 하면 꼭 신앙을 잘못된 곳으로 끌고 가요. 잘못된 기대 속에서 신앙생활 하기 때문에 그랬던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여튼 오늘 예수님은 모세와 엘리야가 사라지고 나서 제자들을 이끌고 산 아래 마을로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당신 혼자서 산 아래로 내려오신 게 아니라 제자들을 데리고 산 아래로 내려오셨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오늘 변화산의 신비의 체험은 제자들에게 영원한 생명, 부활, 이것을 야 봐라, 모세와 엘리야도 지금까지 살아있잖아. 예수님하고 대화했잖아. 이런 부활을 경험케 하고 다시 그 부활의 믿음을 갖고 다시 세상으로 제자들을 내보내시기 위해서 이런 체험을 하게 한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목적이 분명한 거예요. 그 신비함만 깨닫고 거기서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믿음의 확신을 갖고 다시 세상으로 나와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게 하기 위해서 이런 경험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산 위에서 주님을 만났다면 우리도 이제는 산 아래로 내려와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어떤 곳에서 영적인 체험을 했다면 그곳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 나가야 하는 겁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교회 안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또 너희는 교회의 소금이다 말씀하시지 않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하느님 나라로 변화시키는 제자의 삶을 살아야 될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현장에서 실천되어야 돼요. 다시 말해서 세상 한복판에서 몸으로 우리의 믿음이 실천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몸으로 표현되지 않는 신앙은 다 가짜 신앙이에요. 귀신 신앙입니다. 야고보서에서 그러잖아요. 말로만 믿는 건 다 귀신 신앙이야. 귀신도 예수를 알잖아요. 말로는 누구는 못합니까? 신앙의 세계는 산 위에서의 체험과 산 아래에서의 비참한 현실 속에 뛰어들어 우리의 믿음을 행동으로 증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변화산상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제자들이 밑에 산 밑에 있잖아요. 어느 아버지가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제자들에게 찾아옵니다. 이 아이가 귀신 들려서 물에도 빠지고 불에도 빠지고 쓰러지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 아이를 고쳐달라. 제자들은 우왕좌왕해요. 아무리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도 나가지 않아요. 그런 상황이에요. 이게 현실이에요. 현실은 이렇다는 거야 지금. 세상은요, 산 위에서는 그렇게 신비한 경험을 했지만 세상은 마귀와 싸워야 되고 세상 사람들과 다투어야 되고 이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곳으로 들어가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를 만들어야 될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체험한 하나님, 여러분에게 나타난 하나님, 그 하나님을 개인적 체험 안에 머물러 있게 마시고 세상에 나타내 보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일상의 영성입니다. 우리는 매일 감사성찬례 때마다, 오늘도 하겠지만 사제는 마지막 끝에 뭐라 그래요? 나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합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여러분은 뭐라고 합니까? 에? 네. 한 번도 안 빠뜨리고 똑같이 얘기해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 그리고 세상에 나가요. 그죠? 세상에 나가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야지. 그것이 우리가 의무예요. 근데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하고 안 나가요. 교회 안에만 머물러 있어요. 사람들을 만나지도 않아요. 그건 잘못된 신앙이라는 것이죠. 초대교회 이후에 오랫동안 교회가 초막 짓는 일에만 집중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더 많이 끌어모을까? 어떻게 하면 더 큰 성전을 지을까? 어떻게 하면 헌금을 많이 거둘까? 이게 지금까지 우리나라 교회에서 일어났던, 지금까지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산 위의 일이에요. 그러나 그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은 세상으로 나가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채 상처받은 사람들, 억눌린 사람들, 외로운 사람들, 차별받고 소외당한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내가 만났던 그 예수, 산 위에서 만났던, 산 위에서 경험했던 그 예수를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